혹시 요즘 AI로 돈 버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심지어 이제 직장이 필요 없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AI를 활용하면 진짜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도 가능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AI를 이용해 현실적으로 돈을 버는 방법 열 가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이제 AI를 이용하는 사람과 당하는 사람으로 나뉠 겁니다. 당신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AI 콘텐츠 자동화. 이제 유튜브 영상, 블로그 글, 에스엔에스 콘텐츠도 AI가 대신 만들어줍니다. ChatGPT로 글을 쓰고 미드저니로 이미지를 만들고 브루 같은 AI로 영상까지 자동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를 활용해 자동 뉴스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AI가 뉴스 기사를 요약하고 음성을 입히고 영상을 만들어주죠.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으로 광고 수익을 얻거나 제휴 마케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AI를 활용하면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콘텐츠를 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이제 AI가 단순히 보조하는 게 아니라 완전 자동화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 AI를 이용한 온라인 비즈니스. 이제 AI가 고객 서비스, 마케팅, 심지어 상품 추천까지 해줍니다. 예를 들어 AI 챗봇을 활용해 고객 상담을 자동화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해외에서는 AI 챗봇을 활용해 디지털 컨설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전문 지식이 없어도 ChatGPT에 정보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답변을 생성해줍니다. 이렇게 AI를 활용해 온라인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AI를 활용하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이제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 방법, AI를 활용한 전자책 출판. AI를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전자책을 출판할 수 있습니다. ChatGPT를 활용해 책의 내용을 작성하고 캔바 같은 AI 디자인 툴을 이용해 표지를 만들면 됩니다. 해외에서는 AI로 전자책을 만들어 아마존 킨들에 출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 달에 수백만 원을 벌어들이는 사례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AI를 활용해 전자책을 만들어 판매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AI가 글을 쓸 뿐만 아니라 오디오북까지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 방법, AI 자동화 툴을 활용한 사업. AI를 활용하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션 AI를 사용하면 문서 작업이 훨씬 빨라지고 Zapier 같은 AI 자동화 툴을 활용하면 업무를 자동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AI 자동화 툴을 활용해 비즈니스 컨설턴트로 활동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AI를 활용해 생산성을 높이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때 AI 자동화 컨설팅을 제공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방법, AI를 활용한 디자인과 아트 창작. 미드저니, 달리 같은 AI 툴을 이용하면 전문가가 아니어도 고퀄리티의 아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들은 NFT, 스톡 이미지 사이트, 주문 제작 디자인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AI로 생성한 아트를 엔에프티로 판매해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AI를 활용한 로고 디자인, 브랜드 패키징 등은 프리랜서 사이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방법, AI 음성 생성 및 더빙 서비스. AI 음성을 활용해 다양한 목소리로 더빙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브루, 일레븐랩스 등의 AI 음성 툴을 이용하면 실제 사람의 목소리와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자연스러운 음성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팟캐스트, 광고 더빙 등 다양한 시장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이러한 서비스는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방법, AI 코딩 및 소프트웨어 개발. 코딩을 몰라도 AI를 활용하면 간단한 웹사이트나 자동화 프로그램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ChatGPT의 코드 생성 기능을 활용하면 초보자도 손쉽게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문적인 코딩 지식이 없어도 AI와 협력해 프로그래밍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방법, AI를 활용한 데이터 분석 및 마케팅 자동화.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구글 애널리틱스, ChatGPT 데이터 시각화 툴을 활용하면 데이터 기반 마케팅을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AI가 고객 행동을 분석하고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케팅도 AI 시대입니다. 아홉 번째 방법, AI 기반 교육 및 코칭 서비스. AI는 개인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제작하거나 AI 챗봇을 활용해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AI 기반 외국어 학습, 자기계발, 직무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방법, AI를 활용한 투자 및 자동화된 트레이딩. AI를 활용하면 자동화된 주식 및 암호화폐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 AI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이제 AI를 활용하면 보다 정교한 투자 전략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AI를 활용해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AI를 활용하는 사람과 그냥 바라보는 사람으로 나뉠 겁니다. AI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이미 현실이 되었고 이 흐름을 타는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방법 중 가장 도전해보고 싶은 방법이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